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 일 월요일. 참된 가르침을 따라요. 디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대는 사람들에게 참된 가르침을 따르도록 말하십시오. 나이 많은 남자들에게는 절제하며 신중하고 지혜롭게 행동하도록 가르치고 그들이 믿음과 사랑과 인내로 굳게 설 수 있도록 하십시오. 나이 많은 여자들에게는 경건하게 살도록 가르치십시오. 다른 사람의 흉을 보지 말게 하며 술을 좋아하지도 말고 선한 것을 가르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야 젊은 여자들에게 본이 되어 그들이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고 지혜롭고 깨끗하며 집안을 잘 돌보고 친절하며 남편에게 복종하도록 가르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비난받지 않고 온전하고 바르게 설 수 있습니다. 젊은 남자들에게도 지혜롭게 행동하라고 말하십시오. 그대는 선한 일을 하며 모든 면에서 그들에게 본을 보이고 정직하고 진지하게 가르치십시오. 진실하게 말해서 비난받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우리를 반대하려는 사람들이 더 이상 반대하지 못하고 흠을 찾을 수도 없게 되어 오히려 그들 스스로가 부끄러워할 것입니다. 바울은 디도에게 교회 안에 있는 여러 사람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하는지 알려주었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나이가 많든 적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해요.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모습을 보고 옆에 있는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깨달아요. 지금 내가 순종해야 할 하나님 말씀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친구들의 흉을 보지 않고 친절하게 대하는 일부터 시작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내 모습을 보고 믿지 않는 친구들도 하나님을 믿게 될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복음을 주시고 그 복음을 듣고 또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맞게 바르고 옳은 행동들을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제 주변의 친구들이 저를 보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게 될 수 있도록 저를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